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냉수부터 찾으시나요? 당신의 아침 물 한 잔을 최고의 보약으로 만들어 보세요. 의사들이 아침 물 한 잔을 강조하는 이유는 밤새 끊겼던 수분을 보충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며 신진대사의 스위치를 켜기 위함입니다. 핵심은 어떻게 마시느냐에 있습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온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물의 온도입니다. 밤새 움츠러든 우리 몸에 차가운 물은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삼, 사십 도 사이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보세요. 위장을 부드럽게 깨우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. 두 번째, 바로 이것 한 꼬집입니다. 정답은 바로 천일염 같은 좋은 소금입니다. 밤새 땀과 호흡으로 빠져나간 미네랄을 보충하고 수분이 그냥 빠져나가지 않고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돕는 최고의 전해질 음료가 됩니다. 여기에 레몬즙 몇 방울이나 사과 발효 식초 한 티스푼을 더하면 금상첨화입니다. 소화를 돕고 몸의 독소를 내보내는 강력한 디톡스 워터가 완성되죠. 정리하면 미지근한 물에 좋은 소금 한 꼬집, 이것만 기억하세요. 오늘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